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안녕하세요. 박정윤 목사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월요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말씀을 읽고 이 묵상 영상을 함께 같이 보시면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우리가 이해하면서 그 말씀의 약속을 우리가 더 붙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말씀을 잠깐 영상을 멈추고 말씀을 읽고 또 영상을 플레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여러분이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분이 계시다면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가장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사람. 제일 먼저 떠오르는 분이 아마 부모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하고 이 땅에서 누구보다 이렇게 잘 사는 것들을 기대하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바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여러분이, 어, 행복해지길 원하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바로 접니다. <laughs> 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그리고 또 이 땅에서 정말 큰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먼저 읽고요. 묵상의 내용을 계속 같이 한번 나누려고 하는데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행복을 바라고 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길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은 깨져버렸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생각하셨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기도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스라엘에게 기도, 기회를 줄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어야만 이스라엘이 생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행복이 우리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 행복하게 살 길을 알려줍니다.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때 행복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얼마나 잘 지키는지 한번 보자 하고 우리를 체크리스트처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 잘 못 지키는 것들이 우리에게 흠이 되고자 그것들을 잡고자 해서 주신 규례와 명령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 안에 살아갈 때 참된 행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신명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모압 평지에 모여서 이 광야 시대에 태어났던 그 이스라엘의 이 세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의 말씀을 요약하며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 안에 이스라엘의 행복의 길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가 왜 행복이 되어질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조상들을 기뻐하셨을 뿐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 역시도 같은 언약과 율법 아래에서 그들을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왕 중의 왕이시요, 그리고 모든 신 중의 신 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크고 두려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행복은 진짜 참된 행복이고 그 어느 누구도 뺏을 수 없는 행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이스라엘의 행복은 하나님의 마음과 함께 맞추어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하여 준비하신 행복들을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 문장을 제 마음속에 많이 새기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에 내가 기뻐하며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내가 함께 싫어할 수 있는 저의 삶의 모습이 되달라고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연결되어지는 이 행복과 관련되어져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서 정의를 행하시고 나그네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를 정의롭고 공평하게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기준대로 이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야 합니다. 사실은 세상의 기준에서는 우리가 어떤 쪽의 관계를 더 맺으려고 노력합니까? 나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어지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더 관심을 가고 뭔가 저 사람과 친해지면은 내가 더, 어, 더 나은 사람처럼 보이겠다 또는 나한테 더 유익하겠다라는 것을 우리의 본능적인 계산으로 그것들을 판단하고 사람들을 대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어, 나라에서 하나님의 방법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고아와 과부라, 고아와 과부, 나그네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약한 자들을 착취하고 그들을 딛고 밟아 서는 자가 아니라 그들을 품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연결해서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행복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상황, 상황들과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모세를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내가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많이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여서 행복자로 살아가는 것 또한 역시 중요하고 그에 함께 더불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약한 자들, 과부와 나그네와 같은 자들을 품고 같이 기도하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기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정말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고 그들의 위로와 하나님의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에 찾아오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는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이 때로는 너무 힘들고 내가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 찾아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사람들을 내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인 줄 믿고 그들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의 그 사랑을 행복을 가진 자로서 실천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만 행복하려고 이 땅에 나를 보내시고 내가 이 삶을 살아가게끔 하신 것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행복을 가진 사람들이 이 행복을 다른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주고 알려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그 행복을 전파해야 될 것입니다. 주변에 행복을 선물하게 되므로 그 행복을 나 역시도 누리고 내 주변에 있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가난한 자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함께 섬기는 오늘 하루의 삶, 우리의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지킴으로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또한 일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고 율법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법도를 내 마음에 기억하고 그것들을 지킬 때에 내 안에 참된 행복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행복을 나만 누리는 행복이 아닌 하나님 나에게 보내, 내게 보내주신 약한 자들을 품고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감쌀 수 있는 마음까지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